다정한 친구처럼 모두가 다정한 형제처럼
우리의 가슴이 사랑이 넘치는 거리에서 강변에서
인류의 꿈들이 피어난다. 나부끼는 깃발을 세계 모이자 아침에 모이자 모이자 이자.
을 기다렸어. 때 32
정도 재밌는 대결이라면은 그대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새벽 한개 모두 싫고 땅도 모둠을 적셔오는 지나치고 어차피 잊어야 당신.
아, 잘한다.
우리 이겼다.
멋있다, 멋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파란색 깃발이 5개, 그리고 하얀색 깃발이 3개. 이래서 청.
나 기억. 그 마이진 선배님을 고른 이유를 말해줬는데 형이 부른
네.
김다현 양.
그 의상이 근데 심상치가 않아.
진짜.
양 달래려
잘한다. 우리 막내 잘한다. 무대 보고 싶지 않아. 어? 아, 둘이 있으니까 너무 예쁘다 그냥. 어? 생, 스미마생, 스미마생. 아, 늦었다. 보기도 좋아.
잘했어요.
すごいすごいすごい.
그리고 전. 아니 왜냐면은 민수 씨가 너무 자신만만해 하길래 네.
이 터질 것 같기 때문에 빨리 하고 무대.
황금 막내 화이팅!
좋아, 좋아, 좋아.
그래.
됐어, 됐어, 됐어.
심장 터질 뻔했어.
최고, 최고였어요.
됐어.
야, 박민수! 야!
너 너라.
그이가
아, 상큼하다, 상큼해. 아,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예.
그 유진 씨가 그 처음에 전화를 하시면서 노래를 하셨는데 태진 씨가 받지를 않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느 분께 전화를 하신 건지.
민수한테 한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조금 비하인드긴 한데
어떻게 될지. 승리!
진이 언니 바라스는
와, 용기 와.
노래는 가슴으로 부르는 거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됐어요.
나중에 우리
죄송해요, 선생님.
아니에요. 근데
다 어떻게 할
5표, 파란 깃발이 3표.
전에
근데 왜 사랑을
더 모르는 거 아니야?
몰랐네. 아프 예쁜 줄만 알았지 나는
すごく好きでの面影をちょっと感じた気がして、すごいなって思いました。
민수님
자, 이렇게 되면은 5대 3으로 청팀이
아, 귀여워.
정말요?
박민수.
뿐이고
Take my hand, take my hand, take my whole life.
천만에 그렇게
예서 아니야?
언제.